부모님 세대에서 우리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은 자녀들에게 돈과 관련해 저축을 해라, 빚에서 벗어나라는 주입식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현명한 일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째서 이것이 잘못된 생각이고 시대에 뒤처진 사고방식인지, 왜 저축을 하고 빚에서 벗어나는 것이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을 방해하는 걸림돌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개 사람들은 빚이 나쁘다고만 생각합니다. 그리고 금융지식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빚은 실제로 그들을 괴롭힙니다. 그래서 이들은 빚에서 벗어나야 한다, 신용카드를 당장 잘라버리고 열심히 저축하라 라고 조언하는 금융 전문가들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돈에 관련된 기본적인 교육만 받아도 금융 지식을 키울 수 있으며 좋은 빚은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빚을 이용해 세금을 적게 내고 부를 쌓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거리겠지만 무지성 저축은 미친 짓이고 빚을 얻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정부는 계속 돈을 찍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정적으로 궁핍해진 이유는 빚으로 자산이 아니라 부채를 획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자금 대출을 받아 등록금을 내고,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집을 사고, 자동차 할부 대출을 받아 차를 장만하고, 신용카드를 남발하며 쇼핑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들은 소위 말하는 나쁜 빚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곳에 돈을 사용하면 나쁜 빚을 더 불러들이게 됩니다. 나는 투자에 사용할 돈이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빚을 이용해 더 많은 돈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모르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수익 창출을 하는 자산을 구매하려면 반드시 빚을 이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현금에 세금이 붙고 빚에는 세금이 붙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어느 쪽을 이용하는 게 더 현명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은행은 계속 돈을 찍어내고 있고 이렇게 돈을 찍어낼수록 세금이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식료품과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진짜 보수적으로 잡아서 인플레이션이 2%라고 가정하고 100만 원을 저축했다면 20년 뒤에는 가치가 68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지금도 인플레이션은 여러분의 예금 계좌로 몰래 들어와 돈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말이죠. 인플레이션이 심해져서 현금의 가치가 계속 하락하는데 저축하는 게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요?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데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더욱 열심히 몸을 갈아가며 일하는 게 현명할까요? 인플레이션 때도 가치가 동반 상승할 확률이 높으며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자산을 빚을 이용해 획득하는 법을 배우는 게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쉽게 말하면 모은 종잣돈에 빚을 얹어서 일정한 수입이 발생하는 자산을 만들어놔야 한다는 겁니다. 이론상 가장 간단한 예시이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은 빚을 이용해 부동산 자산을 획득하는 겁니다. 따라서 부동산 투자 강좌를 들으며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자면 사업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빚을 이용해 더 많은 이득을 창출하는 방법입니다.
A라는 사람은 중국에서 우산을 2,000원에 수입해서 4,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달 200개의 우산을 수입하는데 제조사에서는 만약 1,000개를 구매한다면 개당 1,600원에 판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때 은행에 5% 이자로 융자를 받아 구매할 때 개당 20%의 이익을 남길 수 있다면 이는 매우 좋은 빚입니다. 추가로 5번의 운송비용을 한 번에 할 수 있으니 여기서도 추가적인 이익이 발생되는 거죠. 이렇게 이자 대비 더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 빚은 아주 좋은 빚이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빚은 좋은 빚과 나쁜 빚 두 종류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학자금 대출, 자동차 할부 대출 같은 나쁜 빚이 있으며 자산 획득을 위한 좋은 빚이 있습니다. 좋든 싫든 빚은 새로운 돈이며 이것을 이용해 더 가난해질 수도 있고 더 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